충청남도 청양군 칠갑산에 자리 잡은 장곡사 상대웅전 안에 모셔져 있는 철불 좌상으로 나무로 된 광배를 배경으로 거대한 사각형의 돌로 만든 대좌 위에 높직하게 앉아있다. 머리 위에는 상투 모양의 머리가 아담하게 표현되어 있고 얼굴은 둥글고 단아한 모습이다. 신체는 건장하고 당당한 편이지만 양감이 풍부하지 않고 탄력적인 부피감도 줄어들어 구 세기 후반에 만들어진 불상임을 알 수 있다. 오른손은 손끝이 땅을 향하도록 하고 있으며 무릎 위에 놓인 왼손에는 약항아리가 얹혀 있었다고 하지만 지금은 없다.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왼쪽 어깨만을 감싼 옷은 느슨하게 처리되었고 옥주름 또한 드문드문 표현되었다. 사각형의 대좌는 불상보다 훨씬 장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상, 중, 하 삼 단 형태의 이 대좌는 하대가 넓고 높은 반면에 중대와 상대는 상대적으로 낮고 작은 편이다. 바닥돌은 매우 넓은 편인데 사방 모서리에 기둥을 세운 흔적이 있어 불상을 모시던 공간이 있었음을 알 수 있다. 하대에는 엎어놓은 연꽃 무늬를 새기고 각 모서리에는 귀꽃을 큼직하게 조각하였다. 중대 각면에는 큼직한 눈 모양이 안상을 새기고 상대에는 활짝 핀 연꽃 무늬를 조각하였다. 광배는 원래 돌로 되었을 것이나 파손되어 조선시대의 나무광배로 대체한 것 같다. 광배 중심부에는 꽃무늬, 주변에는 불꽃 무늬를 새기고 있어 신라말과 고려초에 유행하던 광배를 모방하여 만든 것으로 여겨진다. 이 불상은 특이한 탑 모양의 대좌와 감시령의 구조, 그리고 단아한 철불양식을 보여주는 구 세기 말 양식을 계승한 십 세기 초의 뛰어난 불상으로 평가된다.
용화수 가지를 들고 있는 미륵불을 그린 괘불이다. 괘불이란 야외에서 큰 법회나 의식을 진행할 때 법당 앞들에 걸어놓고 예배를 드리던 대형 불교 그림을 말한다. 장곡사에 있는 이 그림은 전체 팔백구십칠 점 육 곱하기 오백팔십오 점 칠 센티미터, 화면 팔백오 점 오 곱하기 오백오십육 센티미터로 미륵불을 화면 중심에 두고 육 대 여래, 육 대 보살 등 여러 인물들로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다. 인간 세계에 내려와 중생을 구제한다는 부처인 미륵불은 사각형의 얼굴에 머리에 사구의 작은 불상이 있는 화려한 보관을 쓰고 풍만하고 살찐 모습으로 유난히 긴 팔과 커다란 상체를 가지고 있다. 좌우에 있는 비로자나불과 노사나불은 머리에 둥근 두광이 있고 각각 두 손을 맞잡은 손 모양과 어깨 높이까지 두 손을 들어 올려 설법하는 손 모양을 하고 있다. 그 밖에 다른 여래와 보살들은 각기 상징하는 물건들을 들고 있으며 십 대 제자는 두 손을 모아 합장한 자세로 방향이나 표현을 달리해 변화를 주고 있다. 그림 아래에는 부처를 수호하는 사천왕과 그 권속들이 자리 잡고 있다. 전체적인 채색은 붉은색을 주로 사용하고 녹색, 연녹색, 주황 등의 중간 색조를 사용하여 밝은 화면을 보여준다. 이 그림은 조선 현종 십사 년 철학을 비롯한 다섯 명의 승려 화가가 왕과 왕비, 세자의 만수무강을 기원하기 위해 그린 것이다. 미래불인 미륵을 본존으로 삼고 있지만 그림의 내용은 현세불인 석가가 영축산에서 설법하는 영산회상도와 비슷한 것으로 등장인물들과 배치구도가 독특한 작품이며 경전의 내용과도 다른 점이 있어 앞으로 연구할 가치가 많은 작품이다. 천구백육십삼 년 보물로 지정되었으나 이후 발원문을 포함한 복장 유물이 추가로 연구됨에 따라 제작 시기와 발원자 등을 구체적으로 확인하게 되었다. 발원문에는 천삼백사십육 년이라는 정확한 제작 시기가 있어 고려 후기 불상 연구의 절대 기준을 제시해주고 있다. 고려 후기 불상 조각 중 정확한 약기인을 취하고 있는 약사여래의 도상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머리와 이목구비, 신체와 불신의 표현 등에서 십사 세기 불상의 전형 양식을 간직하고 있으며 이 시기 불상 중에서도 뛰어난 예술적 조형성을 지니고 있는 대표적인 작품이다. 주조기술법에 있어서도 내외부의 주조결함이 거의 없을 정도로 높은 기술적 완성도를 보여주는 점도 높이 평가된다. 일반적으로 고려 후기에 제작된 불상은 대부분 아미타 정토신앙과 깊은 관련이 있으며 이 불상 역시 이러한 신앙적 배경과 더불어 고려 후기 유일의 금동 약사여래상이라는 점에서 크게 주목된다. 따라서 이 불상을 통해 당시 아미타 정토 신앙뿐만 아니라 약사신앙의 흔적을 분명하게 알려준다는 점에서 신앙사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장곡사 불상의 지정가치를 검토하는 데 있어 또 하나의 중요한 부분으로 불상이 보여주는 조형적 도상적 중요성뿐 아니라 복장 발원문에 기재된 풍부한 인명정보를 들 수 있다. 장곡사 불상 복장에는 약 천백십육 명에 달하는 발원자의 정보를 담고 있다. 천 명이 넘는 발원자의 등장은 고려 후기 발원문 중 최대 규모일 뿐만 아니라 이들 시주자 인명에 대한 분석을 통해 문헌 자료가 절대 부족한 고려사 복원의 중요한 사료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을 지니고 있다. 특히 성불원문을 지은 백운은 세계 최고의 금속 활자본인 불설직지 심체요절을 편찬한 백운경안과 동일인물로 추정되고, 그는 고려 후기 나옹예근, 태고보우와 함께 고려 가을 삼사로 추앙받았던 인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하는 기록이 부족하여 그의 행적과 불교사적 연구는 미진하였다. 그러나 이 성불원문이 확인됨에 따라 공민왕 이전에 그의 구체적인 신앙활동을 엿볼 수 있어 그의 생애 연구에도 활력을 줄 것으로 기대한다. 장곡사 불상의 제작을 주도한 계층은 고려 왕족을 비롯해 하급 무관과 군부인들로 보이며 이들은 몽고 침탈기 동안 대표적인 불사 주도층이었다. 아마도 이들은 본인이나 가족 중에 전쟁에 직접 참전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불사를 통해 자신과 가족의 무병장수와 전쟁 중에 죽은 친족의 극락왕생을 발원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인명 중에는 공민왕의 몽고식 이름인 바얀테무르를 비롯해 금타이지, 도르지처럼 몽고식 이름이 눈에 띄는데 당시 고려사회에 스며든 몽고 풍속의 신뢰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흥미롭다. 이는 역사의 기록 속에서 찾을 수 없는 십사 세기 중엽 경희 시대상을 꾸밈없이 생생하게 보여준다는 점에서 역사적 학술적 의의를 지닌다. 이러한 정황 등을 종합해 볼 때 장곡사 금동약사 여래좌상은 미술사뿐 아니라 불교사, 사회사적 측면에서도 고려 십사 세기 중반의 역사상을 상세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발원문 및 조성에 참여한 시주자가 기록된 묵서가 있는 직물편, 그리고 공예적 수준이 뛰어난 향랑과 함께 국보로 가치가 충분하다. 장곡사는 칠갑산에 있는 사찰로 신라 후기 보조국사가 세웠다고 한다. 자세한 연혁은 전하지 않으나 조선 정조 일 년 고쳐 짓고 고종 삼 년과 천구백육 년, 천구백육십 년에 크게 고쳐지어 오늘에 이르고 있다. 이 절은 지형을 따라 위아래 두 개의 대웅전이 있는 특이한 배치를 하고 있다. 상하 대웅전은 서로 엇갈리게 배치되었는데 상대웅전은 하대웅전보다 훨씬 높은 곳에 자리 잡고 있다.
상대웅전은 앞면 세 칸, 옆면 두 칸 크기이며 지붕은 옆면이 사람 인자 모양인 맞배지붕이다. 지붕 처마를 받치기 위해 장식하여 만든 공포가 기둥 위와 기둥 사이에도 있는 다포 양식으로 특이한 양식을 보이고 있다. 건물 안쪽 바닥에는 전돌을 깔았으며 그 중에는 통일신라 때 것으로 보이는 잎이 여덟 개인 연꽃 무늬를 새긴 것도 섞여 있다. 지붕 처마를 받치는 부재들의 짜임 수법이 특이하여 건축사 연구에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으며 청양장곡사, 철조약사 여래좌상 및 석조대좌와 청양장곡사, 철조비로자나불 좌상 및 석조대좌 등 귀중한 문화유산을 보관하고 있다. 충청남도 청양 칠갑산에 자리 잡은 장곡사의 상대웅전 안에 모셔져 있는 불상으로 진리의 세계를 두루 통솔한다는 의미를 지닌 비로자나불을 형상화한 것이다. 삼각형에 가까운 작은 얼굴에는 긴 눈썹과 가는 눈, 작은 코와 입 등이 표현되어 다소 세속화된 모습이다. 어깨는 넓지만 볼륨은 약화되었다. 옷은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왼쪽 어깨만을 감싸고 있는데 드러나 있는 오른쪽 어깨가 너무 소홀하게 처리된 느낌이다. 두 손은 가슴 앞에서 왼손 검지를 오른손으로 감싸고 있는데 이는 비로자나불만이 취하는 독특한 손 모양으로 부처와 중생이 하나라는 의미를 지닌다. 불상이 앉아있는 대좌는 원래의 것이 아니라 석등 대좌를 가져다 놓은 것으로 불상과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어색한 모습이다. 부처의 몸 전체에서 나오는 빛을 상징하는 광배는 나무로 만들었는데 머리 광배, 몸 광배 안에 꽃 모양의 장식이 채색되어 있다. 광배 가장자리에는 불꽃 무늬가 채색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모두 옆에 놓여있는 청양장곡사, 철조약사 여래좌상 및 석조대좌의 광배와 같은 양식이다. 전체적으로 평범한 얼굴, 빈약한 체형, 허술한 오른쪽 어깨의 처리 등에서 구 세기 중엽 비로자나불 양식과는 현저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으며 괴산 각연사 석조비로자나불 좌상과 거의 같은 유형의 작품으로 보인다. 장곡사는 칠갑산에 있는 절로 신라 후기 보조국사가 세웠다고 한다. 자세한 연혁은 전하지 않으나 조선 정조 일 년 고쳐 짓고 고종 삼 년과 천구백육 년, 천구백육십 년에 크게 고쳐지어 오늘에 이르고 있다. 이 절은 지형을 따라 위아래 두 개의 대웅전이 있는 특이한 배치를 하고 있다. 상하 대웅전은 서로 엇갈리게 배치되었는데 하대웅전은 상대웅전보다 훨씬 낮은 곳에 동남향으로 자리 잡고 있다. 하대웅전은 조선 중기에 지은 것으로 앞면 세 칸, 옆면 두 칸 크기이다. 지붕은 옆면에서 보면 사람 인자 모양의 맞배지붕을 하고 있으며 지붕 처마를 받치는 장식 구조가 기둥 위와 기둥 사이에도 있는 다포 양식이.